네, 안녕하세요. 더바이크 객원기자 루나틱 사이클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위아위스 기흥 전시관에 와 있는데요. 여기 온 이유는 바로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올라운드가 아닌 에어로 자전거 와스의 이 세대가 나왔다는 소식을 듣고 한달음 달려왔습니다. 위아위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자전거도 유명하지만 양궁에서 사실 더 유명한 브랜드예요. 카본 기술을 쌓고 쌓아서 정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찾는 양궁화를 만드는 회사로 키워냈습니다. 그리고 이천십 년도 초부터 자전거, 이 자전거도 카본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 이 양궁에서 만드는 그 카본 기술력을 가지고 자전거에 가지고 온 거예요. 그러니 얼마나 기술력이 높겠어요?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카본 기술력을 가진 이 윈앤윈에서 위아이스라는 자전거 브랜드를 만들었고, 우리가 타고 있는 와스 프로라든지 레디컬이라든지 그런 자전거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. 위아이스에서 만드는 로드 자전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우리가 알고 있는 에어로 자전거, 그리고 올라운드 자전거. 에어로 자전거인 와스 시리즈, 그리고 올라운드 자전거인 레디컬 시리즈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여기 보이는 요 와스는 우리가 그 기억하고 있던 이렇게 굽어졌던 그런 자전거 있죠. 그 자전거에서 새롭게 나온 이 세대의 형상이에요. 우리가 생각하고 기대했던 모든 최신 트렌드를 다 반영시킨 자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요 아래에 있는 게 바로 스램 레드가 달려있는 위아위스 프로 엑스피알, 그리고 위에 있는 게 듀라에이스 디아이투가 달린 위아위스 프로 엑스피에이가 되겠습니다. 그동안 갈고 닦았던 그 그래핀 나노 기술, 네, 그 위아위스 같은 경우에는 다른 브랜드랑 가장 큰 차별점이 이 카본, 카본 prepreg를 직접 만든다는 점인 것 같아요. 이 카본 자전거가 이거를 하나하나 일일이 손으로 붙여야 되는 거거든요. 이 카본은 원사 요거만으로 붙여가지고 이렇게 딱딱한 프레임이 나올 수가 없어요. 바로 카본과 레진, 이게 두 개가 적층이 되어서 구워내야지만 이렇게 만들어지는 일종의 플라스틱 같은 거거든요. 이게 만들어지는 건데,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카본을 일일이 붙이고 풀칠하고 할 수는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prepreg, 그러니까 카본 원사에 레진이 기본적으로 발려져 있는 요 구조를 가지고 금형에다가 한 장 한 장 붙이는 식으로 제조가 되는데요. 위아위스 같은 경우에는 이 prepreg 단계를 직접 만들어요. 위아이스는 양궁에서부터 이 prepreg, 카본 원사 요거를 적층하는 기술을 충분히 연습을 했고 연마했고 연구를 했기 때문에 자전거를 만들어야지 라고 기획을 하면 그 기획에 맞는 카본 원사와 그리고 레진, 그리고 이걸 어떻게 그래핀까지 첨가해가지고 하나의 prepreg를 만들지까지 기획하고 설계하는 친구들이에요. 요 엑스피 단계 같은 경우에는 위아이스가 자랑하는 지 쓰리 단계가 들어있기 때문에 훨씬 더 가벼워졌고 훨씬 더 부드러워졌고 훨씬 더 내구성이 올라갔다고 합니다. 위아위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지 쓰리 카본을 사용하면서 예전보다 무게를 더 감소시키는 데 성공했다고 하는데요. 자전거의 무게 같은 경우에는 올라운드 자전거랑 에어로 자전거랑 아무래도 좀 무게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. 올라운드 자전거는 아무래도 좀 가볍고 에어로 자전거의 기준으로 봤을 때 구백 그램대에 어딘가에 머물러 있는가, 이 구백 그램 초반대에 머물러 있는가 후반대에 머물러 있는가, 이거에 따라서 어, 이 자전거는 좀 무겁네, 이 자전거 좀 가볍네, 이걸로 나눠질 것 같아요. 이 와스 같은 경우에는 요 와스 프로 엑스피 단계에 요 지 쓰리 단계가 들어가 있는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도 이번에 팔백 그램 후반대, 그리고 큰 자전거인 경우에도 구백 그램 극초반대로 잡았다고 합니다. 엄청난 발전이죠. 많이 가벼워졌고 형상도 예전이랑 너무 완전히 바뀌었어요. 이게 딱 보기만 해도 마치 그 어떤 자전거들이 떠오르는, 네, 그게 왜 그러냐면 요즘에 유씨아이 규정이 너무 타이트해요. 사실 예전에도 타이트했고 지금도 타이트하고, 그 타이트한 유씨아이 규정을 꽉 맞춰가지고 가장 좋은 성능을 뽑기 위해서는 이 모양이 될 수밖에 없었던 건데요. 드디어 위아위스도 와스가 새롭게 나오면서 유씨아이 최신 트렌드를 따라갔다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뭘 어디를 베끼고 그런 게 아니라 결국에는 기술의 종점은 이 모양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여기 보면 가장 최신 트렌드처럼 나자신 시스테이, 이게 승차감을 향상시키고 반응성을 좋게 만드는 가장 큰 역할을 하는 나자신 시스테이가 적용되었고요. 이게 휠이 axle 구조다 보니까 여기에 너트 모양이 보여야 되거든요. 그래서 아무래도 좀 보기도 좀 흉할 수 있고 에어로 성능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와스 이 세대 신형 같은 경우에는 여기까지 맨들맨들하게 아예 에어로하게 만들어 버렸죠. 위아위스 같은 경우에는 까르마토 시트 포스트와 까르마토 핸들바 사용하고 있고요. 핸들바도 모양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게 아무래도 예전에 사용하던 마이너스 십칠 도 그 까르마토 핸들바가 사용되지 않았고 이제 마이너스 육 도 기본적으로 많이들 사용하고 있는 핸들바가 사용되었습니다. 에어로 핸들바다 보니까 위에가 넙대대 해가지고 이렇게 주행 중에 위에다가 손을 얹어가지고 쉬는 것도 좋고, 여기를, 아, 이건 이제 금지됐으니까 안 되죠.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치대 모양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요. 엑스피 등급을 사게 되면 요 거치대까지 무료로 제공한다고 하고 있고요. 요 밑에 보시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나사 구멍이기 때문에 시중에 팔고 있는 뭐 이 브랜드라든지 토픽이라든지 기타 다른 제품들 얼마든지 사용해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. 최신 트렌드답게 아무래도 요 C클램프도 다 히든으로 숨겨져 있어요. 보면 아주 깔끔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고, 보통 요 위쪽에 위치하고 있는 나사 구멍 또한 네, 요 아래쪽으로 이동했기 때문에 밖에서 볼 때 좀 더 깔끔한 디자인을 확인할 수 있죠. 최대 이십오 씨까지밖에 활용할 수 없었던 요 타이어 clearance가 이제는 최대 이십팔 씨, 삼십 씨까지도 얼마든지 사용이 가능할 정도로 굉장히 광활해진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해요.
위아위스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포엑스에서 열리는 스포엑스에도 참여한다고 합니다. 이번에 새롭게 나온 모든 라인업과 모든 자전거를 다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이번 이렇게 보여드렸던 와스프로, 와스프로 엑스피까지 다 궁금하셨던 분들은 그날 스포엑스에 오셔가지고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러면 여태까지 더바이크 개건기자 루나틱 사이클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